오늘은 어, 자막바 만드는 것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프리미어나 그 밖의 프로그램으로 자막바를 만들어서 동영상에 넣는데요. 저는 어, 이 곰믹스프로, 이 곰믹스 프로로 해서 어, 자막바 이용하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우리가 아, 프리미어로 이렇게 제작할 수도 있지만요. 어, 또는 어, 프레젠테이션, 포토샵 같은 걸로 할 수도 있죠. 그러나 저는 곰믹스 프로로 오십이 가지가 거기에 만들어져가 있고, 어, 그러면 이용하면 끝 당겨서 하면 됩니다. 쉽게 되어 있어요. 아주 전문가가 만든 오십이 개는 아주 그 유용합니다. 그래서 저는 어, 그걸로 많이 사용하고 있, 있습니다. 물론 프리미어로 제작해서 할 수도 있지만 아주 거기 잘 만들어 있어 갖고 끌어 넣기만 하면 그렇게 힘들게 하지 않습니다. 초보자들이나 또는 어느 정도 자막바를 만드는 그 중견인들도 이놈을 이용하면 어, 아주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오늘 어, 그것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지금 이렇게 에, 에, 프리미어가, 프리미어 곰 프로믹스로 어, 이렇게 만들었는데요. 그러면 한번 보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보면 에, 텍스트 또는 이미지가 있습니다. 여기에 이놈을 먼저 누릅니다. 이렇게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그러면 텍스트 이미지 한번 눌러보겠어요. 그러면 어, 두 번째로는 여기 이미지 추가가 있습니다. 여기를 누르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미지 추가를 눌러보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에, 그 이미지가 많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여기에 보니까 뭐 선도 나와 있죠. 어, 끝없이 많이 있습니다. 그 다음 여기 뭐 여러 가지 이, 어, 메가톤도 이렇게 나와 있고, 근데 여러 가지가 있죠. 이렇게 어, 많이 있습니다. 이렇게 이미지가. 그러면 이러면 쭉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한번 고르면 돼요. 이렇게 여기 보면 오케이 같은 거 이런 것도 이렇게 나와 있고요. 여기서 골라보면 됩니다. 그러면 쭉 이런 것이 어마어마하게 만 업그레이드 되기 때문에 어마어마하게 만듭니다. 그럼 저는 오늘 이 자막 이것을 하기 하려고 합니다. 이게 자막 또 이렇게 누르면 아, 이런 이런 형태인가 그렇게 알 수가 있어요. 이게 다 전문가가 이렇게 만드는 것이기 때문에 예, 이렇게 프리미어로 이렇게 할 수도 있지만 이름을 그냥 끌어당기기만 하면 됩니다. 이거 어마어마하게 많죠. 자꾸 오래, 어, 업그레이드 되고 있어요. 이렇게 뭐 끝에 다 각양각색이 있죠. 이렇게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자막 배경 이렇게 이런 모양도 있고요. 가지가 골라서 한번 하면 됩니다. 저는 이름으로 한번 해볼까요? 어, 이름을 누르고 어, 이름을 누릅니다. 이렇게 이렇게 누르면 이제 여기가 어, 투명도가 나와 있습니다. 여기 투명도가 있죠. 투명도 여기 투명도가 여기 있네요. 투명도를 눌러서 칠십 퍼센트라 그러면 여기에 보면 아주 투명하게 되어 있죠. 이렇게. 근데 나는 투명도를 예를 들어서 어, 십 퍼센트로 해야겠다. 그러면 십 퍼센트만 투명이 반영이 됩니다. 이렇게.
예, 그러면 뒤에가 조금 잘 안 보이죠. 이렇게 투명도를 십 퍼센트 했기 때문에 그렇게 됩니다. 여기. 그리고 위치도 이렇게 나와 있어요. 위치도. 또 회전도 나와 있고 그 회전도 나와 있습니다. 여기 넓이, 높이 이렇게 나와서 어, 이렇게 다양하게 이렇게 쓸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어, 이것을 보면 되겠습니다. 또 여기 사라지기 효과 모음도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아주 이렇게 여기도 이렇게 있죠. 이렇게 이용하면 각양각색으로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그러면 여기를 한번 보겠습니다. 저는 이제 이 자막바를 이렇게 이용해서 이렇게 한번 보겠는데요. 그러면 여기서 적용을 딱 누릅니다. 이렇게. 그러면 적용을 누르면 이제 이것이 이렇게 크기가 이렇게 나타납니다. 이 정도로 해야겠다. 이렇게 그렇게 하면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줄이려면 또 줄여요. 아, 여기다 놓고 싶다. 여기 각자 이렇게 나타납니다. 나는 여기다 놓고 싶다. 그러면 여기다 놓으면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뭐 간단하죠. 이렇게 또 이렇게 넓이를 더 할 수도 있고 또는 줄일 수도 있고, 그것은 여러분 각자 이렇게 나름입니다. 이렇게 이놈이 너무 크다. 그러면 이렇게 각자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됩니다. 이렇게 그것은 뭐 어려, 어려운 것이 아니에요. 이렇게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다 이렇게만 하면 안 되죠. 음, 일단 글자를 써야겠죠. 글자. 근데 나는 조금 확대해서 볼까요? 그래서 이 자막바를 이 정도로 이렇게 하고 싶다. 이렇게. 그러면 여기에 넘치면 안 되죠. 이, 예, 그래서 이 선 안으로 들어가려면 이렇게 뭐 색깔이 녹색으로 변하면 반듯하다는 얘기입니다. 거기가. 여기다가 텍스트를, 텍스트를 이렇게 하나 추가가 이렇게 될 수 있죠. 텍스트. 그러면 텍스트 추가가 나와 있어요. 이렇게. 그러면 여기서 이제 코로나, 코로, 어, 한글로 써야겠죠. 코로나 십구로 힘드시지요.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 색깔이 흰색이 마음에 안 든다. 그러면 여기에 색깔이 있습니다. 거기에 가장 텍스트 그림자, 텍스트 배경색, 텍스트 윤곽 또는 텍스트 색, 각 가장 가지각색이죠. 이걸로 하고 싶다. 이렇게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그러면 이걸로 되죠. 그 다음 거기에 글자색도 있어요. 나는 어, 선 이걸로 한번 하고 싶다. 그럼 이렇게 되고요. 그리고 크기도 글자 크기도 크다. 사십팔 정도만 사십팔 정도 하고 싶다. 그 다음 스타일, 스타일도 이렇게 각양각색 스타일이 있어요. 어, 이렇게 뭐 이게 텍스트 색도 이제 나와 있고 윤곽선도 나와 있어요. 이렇게 윤곽선은 이렇게 한번 이걸로 한번 하고 싶다. 이렇게. 그러고 나서 이제 적용이 되겠죠. 이제 적용하면 여기다가 이제 끌어넣기만 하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아주 쉽죠. 이렇게 뭐 어려운 것이 없어요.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그럼 이것도 위치가 정해질 수 있어요. 이렇게 여기가 짧으니까 나는 조금 약간 길게 하고 싶다. 그럼 여기 그러면 여기 녹색 그렇게 되면 이렇게 반듯다는 반듯 떴다는 얘기입니다. 이렇게. 그럼 한번 볼까요? 여기서 어떻게 되는가? 그러면 한번 보겠습니다. 음, 코로나로, 코로나 십구로 힘드시죠. 이렇게. 음. 이게 이 자막바를 이렇게 움직일 수, 회전도 할 수 있고, 그것은 다양합니다. 또 그 다음 이제 두 번째도 이렇게 할 수가 있죠. 두 번째도 여기에 이제 텍스트 이미지 추가. 이미지 추가하면 아까 자막바가 이렇게 어마어마하게 많이 있죠. 오십이 가지입니다. 오십이. 그 중에서 고르면 돼요. 이렇게 자막바는 나는 자막바를 예를 들어서 이름으로 하고 싶다. 그러면 이름을 선택하고 이제 투명도, 투명도를 나는 한 이십오 퍼센트 하고 싶다. 위치, 크기, 비트, 회전, 넓이, 높이, 뭐 가장 각색, 효과, 효과도 있습니다. 이렇게 뭐, 뭐 여러 가지 서서히 나타나기, 뭐 커지, 회전할 수도 있고, 뭐 가, 가지각색이에요. 그럼 이것도 적, 적용 눌러면 이제 자막이 이렇게 형성이 되는 거예요. 이것도 이렇게 끌어들여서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음, 끌어들였는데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할 수 있다는 얘기죠. 이렇게. 그 다음에 글자색을 써야겠죠. 그럼 텍스트 추가. 텍스트 추가하면 여기서 어, 이렇게 어, 기, 예를 들어서 기부자는 말, 기, 에, 에, 편, 예를 들어서 어, 어, 현금 백만 원, 백만 원을 놓, 놓고 가셨다. 가셨다 이렇게 쓰면 이렇게 돼요. 근데 글자가 너무 크다 나는. 그러면 이름을 이렇게 해서 뭐 적당하게 글자 크기를 한 사십오도 되고요. 또는 뭐 예를 들어서 오십 이걸로도 되고 그것은 관-, 괜찮아요. 그렇게. 어. 글자 뭐 그 채도 여러 가지 있죠. 문체부 바탕체로 하고 싶다든지, 또 여기 가장 각 색, 텍스트 색을 나는 어 이거 노란색으로 아까 노란색으로 하고 싶다. 또는 어 뭐 이래서 빨간색으로 하고 싶다. 여러 가지 각, 각 색깔이 있죠. 파란색으로 하고 싶다. 그것은 뭐 괜찮아요. 윤곽선도 윤곽선 늘라면 두고 안 늘라면 하는데 윤곽선을 내려서 이걸로 두고 싶다. 또 텍스트 배경색을 뭐 이걸로 하고 싶다. 뭐 그것은 괜찮아요. 뭐 관계없습니다. 뭐 그것은 관계없습니다. 이렇게. 그러면 여기 놈을 갖다가 아까 그 여기다가 이제 넣어놓으면 돼요. 이렇게 해당 거기다가 이렇게 넣어놓으면 이렇게 됩니다. 그것은 어느 것이든지 해도 괜찮아요. 이렇게.
그래서 어, 나는 그거 여기에 에, 그 자막바를 사용하고 싶지 않다. 그러면 이놈만 해도 됩니다. 이놈만. 뒤에 그 자막바 없애도 돼요. 이렇게. 예, 아셨죠? 없애도 이렇게. 그러면 이제 적용을 눌러죠. 적용이 누르면 여기에 맞춰서 이렇게 가야 합니다. 이렇게. 음. 여기 맞게 해서 이렇게 다시 이렇게. 음. 파란색으로 녹색으로 되면 그게 맞았다는 얘기입니다. 이렇게 이렇게. 음. 그래서 이 자막바를 없애도 또 돼요. 이렇게. 예, 그렇게 아주 편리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또 줄이고 넓히고 관계없어요. 그러면 처음부터 한번 볼까요? 그러면 여기 코로나라고 얼마나 힘드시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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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올 수 있죠. 그것은 그러니까 그것은 각자 이렇게 하기 나름입니다. 그래서 오십이 가지가 있으니까 그러므로 어, 이렇게 이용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제 생각 같으면 이렇게 오십이 가지 잘 만든 것을 한번 이용하는 것도 괜찮지 않느냐, 어, 제 나름대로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됩니다. 수고하셨어요.